그날 예수께서 집에서 나가사 바닷가에 앉으시매 수많은 무리가 모여들거늘 예수께서 배에 올라가 앉으시고
비유로 여러 가지를 가르쳐
이르시되 천국의
비밀을 들으라.
씨를 뿌리는 자가 뿌리러 나가서 더러는 길가에 돌밭에 가시떨기에 떨어지매 새들이 와서 먹고 곧 타버리며 기운을 막았으나 더러는 좋은 땅에 떨어지매 30배, 60배, 100배의 결실을 하였느니라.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으니 천국은 마치 좋은 진주를 구하는 장사와 같으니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보화를 그 진주를 사느니라. 이 세상 모든 것보다 귀한 주님의 나라.
천국은 좋은 씨를 제 밭에 뿌린 사람과 같으니 사람들이 잘 때에 원수가 와서 가라지를 덧뿌리고 갔더니
추수 때까지 함께 자라게 두라. 추수 때에 가라지를 먼저 거두어 불사르고 알곡은 모아 내 곳간에 들이리라.
천국은 겨자씨 한 알 같으니 모든 씨보다 작은데 나중에는 나무가 되느니라.
마치 바다에 치고 각종 물고기를 모는 그물과 같으니
천국 복음을 듣고 깨달아 행하는 자는 새 것과
옛것을 함께 내어오는 집주인과 같도다. 그러므로 너희는 이 모든 것을 깨달았느냐?
이 모든 것을 깨달은 제자들아, 너희에게 복이 있도다.
천국을 위한 참된 지혜 내 안에 있네. 아멘.